초등탐정 강이치 곳곳에서 사건 파일 12 바닷가에서 세 번째 이야기. 글 이설하, 오디오 제작 마고스튜디오. 안녕 친구들, 오랜만이야. 모두 잘 지냈지? 주인님과 보리수, 문화재는 바닷가에 와 있어. 바로 잃어버린 게임기의 주인인 고명태와 그의 친구인 이우진, 방수혁과 함께 말이야. 이제 조금 있으면 이시우라는 고등학생이 올 거야. 주인님은 그가 오면 범행 시간을 알 수 있을 거라 말했어. 주인님이 생각한 용의자는 2명. 과연 그 용의자는 누구이고 정말 그 둘 중 한 명이 게임기를 슬쩍 한 걸까? 우리 주인님의 추리를 들어보자.
강탐, 강탐이 생각한 용의자가 누구인지 알려줘. 너무 궁금해.
좋아. 내가 생각한 용의자는 여기 우리 앞에 있는 이우진과 방수혁 두 명이야.
뭐? 뭐라고? 너희가?
주인님이 말을 마치자 모두가 놀랐어. 그중 명태가 가장 많이 놀랐지. 그 아이는 눈을 매섭게 뜨며 친구들을 노려보았어. 그리고는 대뜸 우진이를 향해 소리쳤지.
야, 이우진! 네가 그랬지?
무슨 소리야?
내가 게임기를 안 빌려주니까 화가 나서 훔친 거 아니냐고!
진정해, 명태야. 싸우지 좀 마. 수혁이는 화가 난 명태를 달래기 시작했어. 우진이도 덩달아 신경질을 냈어. 어떻게 날 의심해? 왜 나한테만 그러냐고! 저 형이 수혁이도 용의자라고 했잖아.
수혁이는 그럴 리가 없으니까. 얘는 게임에 관심이 없어. 너처럼 하고 싶다고 쪼르지도 않고 말이야.
그만, 그만. 명태도 우진이도 진정해.
어떻게 진정을 해요?
물론 누군가의 물건을 훔치는 건 나쁜 행동이야. 하지만 때에 따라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면 어떨까? 난 아직 누가 범인이라고 말하지 않았고 또 그 범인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도 말하지 않았어. 화를 내는 건 그 이후에 해도 늦지 않아.
알았어요.
때마침 문화재가 뛰어오는 시우형을 발견했어.
시우 형이다. 형! 여기에요!
문화재는 손을 흔들며 소리쳤어. 시우는 가쁜 숨을 몰아쉬며 우리 곁으로 한 걸음에 달려왔어. 그는 오자마자 문화재의 지갑을 내밀었어.
여기 네 지갑. 안 보여서 걱정했지?
<laughs> 걱정이라뇨. 우리한테는 강탐이 있는걸요. 어떻게든 찾아줄 거라 생각했어요.
<laughs> 역시 그랬구나. 어때, 강탐? 내가 카드를 두고 갔는데 알아챘어?
네, 아주 좋은 생각이었어요. 물론 소지품이 없는 형에게 카드 말고 딱히 놔둘 것도 없었겠지만요.
<laughs> 그건 맞아. 그런데 여기 분위기가 왜 이렇게 싸늘해? 이 꼬마 친구들은 누구야? 벌써 친구를 사귄 거야?
네, 인사해요. 여기는 내 친구 고명태예요.
어라? 이 꼬맹이랑 너랑 친구라고?
네, 오늘부터 친구했어요. 형이 우리랑 친구한 거랑 같은 거죠.
<laughs> 아, 그런 거야? 아, 뭐 어쨌든 이 숨막히는 분위기는 뭐냐고.
아, 텐트 안에 있던 명태의 게임기가 사라졌어요. 잠깐 점심을 먹고 온 후에 말이에요.
설마... 아, 난 아니야. 난 문화재의 지갑 말고는 손도 안 댔어.
네, 그건 알고 있어요.
아, 다행이다.
대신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아, 뭐든 물어봐.
형이 텐트에 온 시간이 언제예요?
주인님의 물음에 시우는 손목시계를 들여다보며 골똘히 생각에 잠겼어.
시간이라면 1시 30분쯤 도착했어. 중간에 할머니 심부름을 다녀오느라 조금 늦었어.
명태야, 알람이 울린 시간이 몇 시지?
1시예요. 엄마가 그때 오라고 했어요.
좋아. 보리수, 문화재, 이제 범행 시간을 알 수 있겠어?
난 알 수 있을 것 같아. 바로 오후 1시부터 1시 30분 사이야. 맞지?
그렇다면 나도 복사.
뭐?
<laughs> 보리수의 의견을 복사한다고.
그래, 둘 다 맞아. 범행 시간은 우리가 자리를 뜬 오후 1시부터 시우 형이 오기 직전인 1시 30분 사이가 돼. 형이 왔을 때 텐트 안에 뭐가 있었어요?
조개 잡는 도구랑 지갑, 그리고 연고랑 밴드 같은 것들?
게임기는 없었던 게 확실해요?
어, 게임기 같은 건 보이지도 않았어.
아, 잠깐만요. 그러고 보니 다 같이 밥을 먹으러 가던 중 수혁이가 잠시 집에 들린다고 했었잖아요. 혹시 그때...
제법인데? 내가 용의자로 수혁이를 지목한 이유가 그거야. 수혁이는 밥을 먹으러 이동하던 중에 잠시 자리를 비웠어. 그리고 우리가 식당에 도착한 후에 돌아왔지. 물론 우진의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된 건 아니야.
네? 저요? 제가 언제 훔쳐요?
밥을 먹으러 가기 직전에 너는 따개비 도구와 게임기, 문화재의 지갑 등을 텐트 안에 넣는 바람에 제일 늦게 계단을 올라왔어. 그때는 우리 모두가 도로 위에서 너를 기다렸지. 짧다면 짧은 순간이지만 게임기를 숨기기에는 충분한 시간이야.
잠깐, 게임기를 숨기다니?
내 생각에 게임기는 멀지 않은 곳에 숨겨져 있어. 만일 우진이가 범인이라면 얼마 안 되는 시간 동안 멀리까지 나가서 게임기를 숨겼다고 보긴 어려워. 우진이를 뺀 나머지 사람들이 모두 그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이야. 그만큼 보는 눈도 많고 말이지. 그리고 수혁이도 식당이 늦게 도착하긴 했지만 그 시간도 고작 10분 남짓이야. 10분 동안 어디를 다녀온다면 왕복으로 5분 거리여야 한다는 소린데 여기서 5분을 더 가봤자 어디겠어?
아, 그렇구나.
좋아, 그럼 지금부터 보물 찾기다.
아이, 넌 또 무슨 소리야?
우리가 찾을 보물은 게임기지. 강탐이 이 근처 어딘가에 있다고 했으니까 찾아보면 되는 거잖아. 너와 내가 먼저 찾으면 이번 사건은 우리가 해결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한 번이라도 강탐 없이 사건을 해결해보자.
난 별로 그러고 싶지 않은데.
놀이라고 생각해.
<laughs> 아, 이를 어쩌지? 난 이미 범인이 누군지 알고 있는데.
에?
뭐? 그럼 왜 얼른 말하지 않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야. 네 친구의 고백을 말이지.
고백이요?
누군가에 의해 사건이 해결되는 것도 좋지만 제일 좋은 건 스스로 해결하는 거야. 이 사건의 경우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그렇지?
주인님은 우진이와 수혁이를 번갈아 보았어. 그리고는 한 아이에게 시선이 꽂혔지. 과연 그 아이는 누구일까? 아이, 정말 궁금하다 궁금해. 범인아, 얼른 고백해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면 얼른 해야 할 거야.
그건 무슨 소리야?
잘 들어. 오늘은 2월 19일 화요일이야.
그렇지. 오늘은 2월 19일 화요일이지. 그게 왜?
음력으로는 보름 되는 날이야.
보름?
응. 보름은 음력으로 15일을 말해. 양력과 음력에 관해서는 다들 알고 있지? 양력은 태양을 기준으로 한 달력이고 음력은 달을 기준으로 한 달력이야.
그래. 난 왜 처음 듣는 얘기지?
으휴, 학교에서 배웠잖아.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오늘은 음력으로 15일이기 때문에 조수간만의 차가 커. 조수간만의 차란 바닷물이 들어오는 밀물과 나가는 썰물의 차이를 말해. 쉽게 설명하자면 오늘은 바닷물의 수위가 최고로 높아질 거야. 너희 여태껏 텐트를 걷은 적이 없다고 했었지? 얼마 동안 펴놨어?
방학식이 시작된 이후니까 일주일 정도요.
그동안 바닷물에 젖은 적은 없었지?
네.
하지만 오늘은 젖을 수도 있어. 바닷물이 밀려드는 때는 하루 두 번이야. 이미 한 번 지났을 테니까 앞으로 한 번 더 있겠네. 그 사이 혹시 텐트 주변으로 물이 차기 시작하면...
그때였어. 갑자기 수혁이가 불이 나게 뛰어가기 시작했지. 어디로 뛰어갔냐고? 바로 모래사장 위에 펴놓은 텐트로 달려갔지. 그리고는 텐트 옆을 손으로 파기 시작했어. 그러자 짜잔! 뭐가 나왔게? 바로 명태의 게임기가 들어있던 투명한 주머니가 나왔어. 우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그럼 범인이 수혁이었던 거야?
방수요? 뭐야? 왜 게임기가 거기서 나와? 설마 네가 그런 거야?
미안해, 명태야.
잠깐만, 네가 왜? 넌 게임을 좋아하지도 않잖아.
응.
그런데 왜 그랬냐고?
싸우는 게 싫었어.
싸우다니.
난 그냥 우리 셋이 예전처럼 친하게 지내길 바랐어.
무슨 이유가 그래? 셋이 친하게 지내길 바라면서 친구의 게임기를 훔쳤다고?
훔쳤다기보단 잠깐이라도 없어지면 어떨까 하고 생각했던 거예요. 모처럼 누나랑 형들과 바닷가에서 조개를 잡다 보니 예전 생각이 나서요. 우리 셋이 만나면 늘 하던 놀이였거든요. 정말 재밌었어요. 그런데 명태한테 게임기가 생기고 난 후로 만나면 늘 게임 이야기만 하고 명태랑 우진이는 싸우기만 했어요. 전 그게 너무 싫었어요.
그랬구나.
그렇다고 다른 사람의 물건을 함부로 손대다니 그건 잘못한 일이야.
네, 제가 잘못했어요.
이야, 역시 대단한걸? 사건을 해결하는 방법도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렇게 멋진 건 공유해야 하는데 말이지. 그런데 탐정님, 범인이 수혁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어? 그리고 모래사장에 파묻혀 있을 거라는 것도 이미 알고 있었던 거지?
물론이죠.
아, 궁금하다, 궁금해. 얼른 알려줘봐.
<laughs> 알았어요.
고등학생은 주인님 곁에 착 달라붙으며 어떻게 추리를 했는지 꼬치꼬치 캐물었어. 주인님은 웃는 얼굴로 친구들을 보았지. 자, 그럼 우리 주인님은 수혁이가 범인이라는 걸 어떻게 알아냈을까? 주인님의 추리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들려줄게. 친구들, 그동안 잘 지내고 있어야 해. 알았지? 그럼 곧 보자.